잠언 8장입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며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히지 아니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실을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은 말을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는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으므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를 사랑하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무와 재물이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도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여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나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라. 여호와가 그 조화를 시작할 때 곧 여호와께서 그 조화를 시작할 때 곧 태초에서 일하시기 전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도 아직 땅도 들도 세상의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였을 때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을 해변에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을 하늘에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가 한계를 정하여 물의 명령을 거스르지 못하게 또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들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은 기뻐하였느니라.
32.
아들들아, 이제 내게 들으라. 내 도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훈계를 들어서 지혜를 얻으라. 그것을 버리지 말라. 누구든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대저 나는 얻는 방법으로 생명을 얻고 여호와의 은총을 얻은 것임이라. 그러니 나는 읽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니라. 아멘.
같이. 아멘.
아멘.